김다현은 미스트롯 본선에서 최연소진을 차지한 것을 비롯해 최종미로 선발되며 국악 트로트 요정다운 위엄을 입증했다. 10대라고는 믿기지 않는 우월한 성량과 독특한 음색, 프로다운 무대 매너로 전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다현은 향후 대형 트롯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줬다. 특히 지천명 감성까지 아우르는 훨훨 무대 등은 보는 이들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키며 깊은 감동과 여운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다. 최근에는 청학동 훈장아버지 김봉곤과 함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등에 출연하며 근황을 전하고 음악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것은 물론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러브콜을 받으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다. 청학동 훈장 김봉곤 훈장의 막내딸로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여러 번 얼굴을 비췄던 김다현은 2019년 청학동 국악자매로 먼저 데뷔했던 바 있으며 내 딸 하자 아는 형님으로 팬들에게 먼저 인사를 할 예정이다. 김다현은 지난해에는 MBN 보이스트롯에 참가해 준우승을 차지해 인지도를 높였으며 미스트롯2에서 그동안 다져온 실력을 바탕으로 3위를 차지해 스타덤에 올랐다. 그 밖에도 유튜브 채널 김다현 TV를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으며 구독자 수는 약 2.52만 명이다. 진선미 외의 탑7 멤버인 김태연, 김영, 별사랑, 은가은 역시 앞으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딜 예정이다. 미스트롯 양지은이 김다현, 김태연, 김용임, 현숙, 편승엽과 나이 차이를 잠시 잊고 트로트로 하나된 시간을 가졌다. 30일 방송된 TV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신곡 사는 맛을 발표한 트롯 여신 양지은이 출연했다. 지난 14일 양지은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신곡 사는 맛을 전격 발표했다. 사는 맛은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 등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낸 작곡가 조영수의 노래로 트로트 여신과 히트 작곡가의 만남은 음원 출시 전부터 많은 화제를 낳았다. 떨림과 설렘이 가득했던 사는 맛 첫 무대와 파이팅 넘치는 아버지의 응원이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또 미스트롯 탑7의 귀여운 막내 라인 김다현, 김태연과 함께하는 모습은 물론 트롯계 대선배인 김용임, 현숙, 편승엽과 만나는 모습도 눈길을 끌었다. 양지은을 진으로 만들어준 특별한 효자곡 빙빙빙의 원곡자 김용임과 양지은이 준비한 특별한 무대도 방송을 통해 공개됐다. 또 김다현, 김태연과 함께 편승엽의 닭 농장을 방문해 선배의 조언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준비한 찬찬찬 무대도 공개됐다. 가수 편승엽이 농장을 찾은 양지은, 김태연, 김다현의 일일 농장 체험을 제안했다. 편승엽은 세 사람이 모두 바빴으니 건강도 되찾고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자고 말했다. 상추를 뽑던 김태연은 뿌리째 상추를 뽑았고 편승엽은 집에 가져가려고 그러냐며 장난쳤다. 하지만 이내 김태연에게 죽은 상추는 영광이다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